이천이십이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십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어떤 집안의 유전형질 가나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A, 나는 B고 각각 완전 우성이다. 가계도는 가와 나의 발현 여부를 나타낸 것이고요. 표는 기역에서 비읍에서 체세포 한 개당 large A와 small b의 DNA 상대량을 더한 값이다. 기역에서 디귿은 일, 이, 오 번, 그리고 리을에서 비읍은 삼, 사, 팔 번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일단 가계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가가 발현된 사람들을 보니까 요렇게 네 명이네요. 그죠? 그런데 이것만 봐서는 우리가 뭐 부모가 같은 형질인데 자녀가 처음 본 애가 튀어나왔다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한눈에 보고 알아볼 수 있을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먼저 나를 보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발현됐으니까 어 보니까 왼쪽 집안에서 부모님인 일 번, 이 번은 둘 다 나가 발현되었는데 자녀는 오 번은 정상이 발현되었다. 그죠? 그렇단 소리는 오 번이 열성이다. 그러니까 정상 형질이 뭐지 이거? 정상 형질이 열성이고 나가 우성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large B가 나를 결정하는 유전자고 small b가 정상 유전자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것만 봐서는 사실 아직 X염색체 유전인지 상염색체 유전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 공통적으로 들고 있어야 되는 것들을 잠깐 보겠습니다. 오 번 같은 경우는 열성이기 때문에 무조건 small b만 가지고 있고요. 일 번, 이 번, 육 번은 large B를 최소 한 개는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요. 그런데 오 번 같은 경우는 small b만 가지는데 얘가 만약에 X염색체 유전이라고 하더라도 일 번한테는 Y를 받아오지만 이 번한테는 small b를 무조건 받아와야 돼요. 그쵸? 그렇단 소리는 이 번의 유전 형질이 이렇게 된다 라는 소리겠죠. 그러면 그러고 이제 우리가 표를 한번 보면 기역에서 디귿이 일, 이, 오 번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보니까 small b를 이 번이랑 오 번이랑 둘 다 들고 있어요. 그죠? 그렇단 얘기는 여기 영이 뜬 기역은 누구다? 어, 일 번이다 라는 소리가 되겠죠. 기역이 일 번이다. 그래서 기역은 large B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기역 같은 경우는 large B만 가지고 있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상염색체 유전이라면 얘가 large B large B여서 오 번한테 large B를 한 개 줬겠죠. 그런데 오 번은 열성이 사람이기 때문에 말이 안 되죠. 그러면 B는 X염색체 유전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나머지도 한번 채워볼게요.
음, 누가 열성이지? 정상이 열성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나머지는 large B를 하나씩 최소 들고 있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일단 채웠고요. 이제 Y를, 아니 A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A를 보니까 아, 이런 건 보면 이제 표에서 이렇게 영이 떴다라는 소리는 되게 큰 힌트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기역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일 번은 large A를 하나도 안 가졌다라는 소리가 되기 때문에 일 번은 small a만 가진 친구. 그런데 가가 발현이 되었기 때문에 large A랑 small a 중에 small a가 가 발현 유전자이고 large A가 정상 유전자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얘는 small a다, small a만 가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X염색체 유전인지 상염색체 유전인지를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근데 얘는 지금 우리가 나가 B가 X 연관이, 아니, X 위에 있기 때문에 A가 만약에 X 염색체 유전이라면 B랑 연관이 되어 있겠죠. 같은 염색체 위에 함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를 나눠서 할 건데 첫 번째 경우는 가가 X 염색체 유전일 경우, 두 번째 경우는 가가 상염색체 유전일 경우로 나눠서 할 겁니다. 근데 만약에 가가 X 염색체 유전이기 때, 아, 유전이게 되면 나와 연관이기 때문에 요걸 먼저 조금 확인해 보는 게 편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연관을 시켜 볼게요. 지금 우리 같은 염색체 위에 있는 걸 이렇게 한 줄로 적겠습니다. A니까 위에 적어 볼게요. 얘는 small a를 가진다라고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어, 오 번이랑 육 번을 보니까 둘 다 가가 발현됐어요. 그쵸? 그렇단 소리는 둘 다 small a를 가지고 있다라는 소리인데 그러면 얘네가 가지고 있는 이 X 염색체는 이 번한테서 받았겠죠? 그러니까 이 번한테서 요거를 육 번이 받고 여기 small a랑 B, 그 다음에 얘를 오 번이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쵸? 근데 이렇게 되면 이 번도 small a small a이기 때문에 가가 발현돼야 되죠. 근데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번은 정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가는 X염색체 유전이 아니라 어, 상염색체 유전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둘이 연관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쓸게요. 일단 일 번은 가가 발현됐으니까 무조건 small a small a 이렇게, 이 번은 large A small a일 거고요. 사 번이 small a small a, 나머지는 large A를 하나씩은 가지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삼 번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밑에 거 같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어, 여기 적을 때 어, large A 더하기 small b 요 형태로 그대로 적을게요. 일 번 같은 경우는 어차피 영 더하기 영이니까 상관없고 어, 이 번은 이 이 번인 사람은 large A도 한 개, small b도 한 개 들고 있겠죠. 그러면 얘가 일 더하기 일 해서 이 번이 디귿이 될 겁니다. 빨간색으로 적어볼까요?
그 다음에 니은은 이제 나머지 오 번이 될 건데 그러면 뭐 large A 영 개, small b 한 개 맞네요. 그 다음에 리을도 볼게요. 어, 얘 뭐 뭐지? 삼, 사, 팔이니까 삼 번은 삼 번은 삼 번은 large A 한 개, small b 한 개고요. 사 번은 large A 영 개, small b 한 개고요. 팔 번은 어딨지? Large A 한 개, small b 두 개가 되겠네요. 그러면 어, 사 번이 리을, 삼 번이 미음, 그리고 팔 번이 비읍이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었습니다. 마저 밑에 거 보겠습니다. 기역, 가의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있다. 우리 방금 확인했죠. 가는 상염색체에 있습니다. 그다음 니은, 팔은 미음 아니죠. 그다음 디귿, 육 번과 칠 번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의 가와 나의 표현형이 모두 니은과 같은 확률. 니은은 지금 오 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분의 일이다. 어휴, 되게 아련하네. 그래서 어, 보니까 일단 육 번과 칠 번 A부터 보겠습니다. A는 육 번은 무조건 small a를 줄 거기 때문에 이분의 일의 확률로 칠 번이 뭘 주냐에 따라서 오 번과 같을 수 있다. 그래서 A가 같을 확률은 이분의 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 B는, B는 어, 헷갈리면 그냥 해볼까요? 요거랑 요거랑이니까 large B, large B, large B, small b 그리고 large B Y, small b Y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오 번은 small b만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사분의 일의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해서 팔분의 일 맞습니다. 답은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